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제 십계명 함께 나눴고요. 이 십계명 이후에 이제 율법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우선 십계명이 끝나자마자 다시 한번 온 백성이 만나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천둥소리, 번개, 나팔소리를 듣고 산에 연기를 보게 됩니다. 백성은 그것을 보고 두려워 떨면서 멀찍이 서서 물러섰어요. 어, 지금 이런, 어, 두려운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시는 것을 보고, 어, 두려워서 떨며 멀찍이 물러서 있는데, 그들이 모세에게, 어, 우리에게 말씀하십시오. 우리가 듣겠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죽습니다. 이 큰 두려움에 빠져 있는 것을, 어, 우리가 보게 돼요. 그런데 모세가 한 이야기가 뭐냐면, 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당신들을 시험하시려고 나타나신 것이고 당신들이 주님을 두려워하여 죄를 짓지 못하게 하시려고 나타나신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타나시지 않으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우상을 만들고 스스로 범죄를 해서, 어, 스스로, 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 그것이 이제 분명하게 금송아지를 만드는 장면으로, 어, 이후에 보게 될 겁니다. 이렇게 백성들은 사실 이 두렵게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어, 참된 경외를 가져야 하는데, 이런 두려움이 단지 그냥 무서움으로 끝나게 되면, 어, 또 다시 이 경외가 반역으로 변하여서 우상을 만들고 금송아지를 만들게 되는 이런 것으로 변화되게 되는 걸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큰, 어, 두려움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이후에 이 제단의 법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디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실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여기에서 좀, 어, 이것 한 가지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말해라. 내가 하늘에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는 다 보았다. 너희는 나밖에 다른 신들을 섬기려고 은이나 금으로 신들의 상을 만들지 못한다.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이 잘못된 두려움은 우상숭배로 이제 갈 수 있게 되는데, 은이나 금으로 신들의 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지금 명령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제물을 바치려거든 너희는 흙으로 제단을 쌓고 그 위에다 번제물과 화목제물로 너희의 양과 소를 바쳐라. 너희가 나의 이름을 기억하고 예배하도록 내가 정하여 준 곳이면 어디든지 내가 가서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이 지금 흙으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서 정해준 곳이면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이게 참 중요한데, 여기에서 이제 너희가 나에게 제물을 바칠 도, 제단을 돌로 쌓고자 할 때는, 돌로 쌓을 때에는 다듬은 돌 쓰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너희가 돌에 정을 대면은 그 돌이 부정을 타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제단에 층계를 놓지도 말래요. 그것을 밟고 올라설 때에 너의 알몸이 드러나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물론 이거를 그냥 어, 단순히 이 제단 쌓지 말아라, 다듬은 돌 쓰지 말아라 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이 두려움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과 이 다듬지 않은 돌로 세워지는 제단을 비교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이, 이 사람들의 유혹이 뭐냐면 이 거대하고 커다란 그리고 웅장한 어떤 신전 안에서 펼쳐지는 음악과 또 스펙터클한 어, 연극 같은 그런 모습의 예배를 볼 수가 있겠고, 다른 한편에서는 정말 조용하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잠잠한 모습의 예배를 우리가 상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양극단의 예배에서 사람들은 어느 곳에서 어, 이 희열을 느끼면서 예배의 감정을 느끼게 될까요? 오늘 이 본문은 어쩌면 그런 양극단의 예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커다란 시내산이 진동을 하고 불이 있고 구름이 끼는 그런 상태의 시내산에서 예배드리는 이 두려움 가운데 예배드리는 사람, 그리고 어, 다듬은 돌을 쓰지 않는다는 건 정말 형편없는 돌 무더기인 거잖아요. 그러나 형편없는 돌 무더기에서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고 예배함으로 드리려고 하는 그런 예배가 드려지는 곳. 사실상 시내산에서의 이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 이것도 대단한 하나님의 임재고, 거기에서도 분명히 풍성한 이 십계명의 가장 큰 율법이 어, 내려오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받는 장소인 것도 사실인데, 하나님께서 주의하시고 어, 시험하셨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것만이 너희가 예배하는 예배가 아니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물론 그것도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두려움 가운데 그런 큰 진동 가운데 정말 거대한 서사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임재도 있겠고, 어느 곳에서나 예배 드릴 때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는 그 작고 은밀한 장소에서의 만나주심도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보여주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우리는 이 양극단을 좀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큰 규모의 예배만이 예배가 아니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두렵지만 사랑함으로 예배드리는 그 자세가 필요하겠고, 여기서 이제 다듬지 않는 돌을 사용하라라고 하는 이야기는 여기서 이제 돌을 다듬는 것 자체가 어떤 인간적인 노력으로 힘을 쏟아서 시간을 쏟아서 제단을 쌓는 순간 그 장소가 성역화되어지는 과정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성역화되는 과정의 어떤 어, 구조물들을 하나님께서 만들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어떤 제한 안에 가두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 약속한 그 장소면 어디든지 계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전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우리가 볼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양극단에서 이 너무나 큰 규모의 두려움, 그리고 한 극단에서는 조용하게 드려지는 예배만이 참된 예배라고 하는 이 양극단에서 우리가 진짜 집중해야 되는 것은 어떤 구조나 서사나 나타남과 드러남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다른 신들을 바라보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시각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 본문의 대비를 통해 우리가 좀 읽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층계를 놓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말도 어, 당시에 있었던 지구라트 같은 모습들, 또 피라미드 같은 모습들을 보면은 자기 스스로 높이 올라가려고 하는 어, 그런 구조물들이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되잖아요. 어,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아래에서 바라보는 사람들은 이 어, 올라간 사람의 하체를 보게 되는 그런 부끄러움을 보게 되는데, 그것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 말인즉 나 스스로가 올라가려고 하면은 그 가운데서 부끄러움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나 이 땅이 어느 곳이든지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장소라면 그 어느 곳에서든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시작할 때에 그곳에 불이 임해서, 엘리야처럼 불이 임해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든지, 아니면은 이 시내산에서 오히려 어, 세미한 음성으로 임재하시는 것을 경험한 엘리야든지, 둘 다 하나님을 경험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만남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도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본 것처럼 어떤 극단적인 거대한 규모의 예배만을 추구하거나 아니면은 개인의 경건과 작은 골방에서의 조용한 침묵하는 어떤 그런 예배의 스타일을 추구하거나, 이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둘 다 모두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구조물이 아니라 어떤 그런 두려움과 감정적인 발현에 의한 어, 무엇이거나 아니면은 내가 구조물을 만들어서 그 가운데에서 나 스스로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 그런 모든 시도들을 다 내려놓고 오로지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으로써 자연스럽게 경험되어지는 그런 경외, 그리고 자연스럽게 경험되어지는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이것이 우리의 참된 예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시내산에서의 예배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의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어디든지 함께 계시겠다라고 하는 이 어, 약속을 우리가 붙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시내산이 어딘지 모르죠. 그 말인즉 하나님께서 어쩌면 그 시내산의 위치 자체를 우리가 알지 못하도록 하신 것도 큰 은혜일지 모르겠어요. 시내산이 어떤 장소로 규정화되는 순간에 우리의 예배는 다른 방식으로 오염되고 왜곡될 수 있다는 걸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도 함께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그런 참된 예배를 향하여서 우리의 적절한 두려움과 사랑, 그리고 인격적인 만남, 언제 어디서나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이야기를 이 본문을 통해서 함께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게 우리에게 다가오시며 그렇게 우리와 만나길 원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묵상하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두렵고 천둥 번개가 치는 그런 두려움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든지 아니면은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에게 임재하시든지 그 어떤 것이든지 우리가 바라고 소원하는 것은 주님과 더 가까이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셔서 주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그 참된 사랑이 우리의 삶에 온전히 싹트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만지시고 붙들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